이 민재야 조용히 좀. 아, 또 도움되는 거 하나도 없어 진짜.
Apagando las luces.
야, 친구들 간다.
안녕. 내가
Yes baby.
나 불 붙었어. 날 건드리면
힘들어. 여기 여기 디바 일로 와봐. 여기 살려줘. 제발 잡아줘. 나이스. 야, 이거 내가 재워서 잡은 거다.
나 보고 싶어. 고마워.
너.
나 여기
야, 이거 재움 재움. 솜브라 가자.
훨씬 나.
와, 야, 창 개 아픈데?
맥스나 해킹 시작.
야, 여기 오리사 잡자.
또 봐.
야, 살려줘. 아니, 어, 오리사 잡지, 까비. 홍소리도, 아, 이거.
안녕.
아, 민재야, 왜?
금방 올게.
뭘.
고마워. 나
뭔 레식이야, 민재야. 아니, 뭐야. 어쩌라고. 뭔 인기가 많아. 아니, 레식이요. 뭔 라식이에요, 님은 또.
나 찾는 거야?
아, 이거 딜러 차이.
놀라. 의사의 처방대로
아니,
깨온다.
아, 맞다. 탱커 하나지? 어, 저, 저 피 이나마. 아, 바이.
셰플 보고 가.